왼쪽은 지웁니다. 십구 번이랑 이십 번을 하려면 어휴, 공부 좀 해야 됩니다. 이거 공부하러 갑시다. 어, 살짝 메모하죠. 음, 함수의 극한은 똑같이 씁니다. 극한의 성질. 일단 말로 먼저 해볼게. 기억하면 돼. 극한의 성질은요, 어, 수렴한다는 가정하에 사칙연산이 돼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가 다 돼요. 그것의 의미를 좀 잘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가정하기로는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어, 에이엔이라는 것은 알파로 수렴합니다. 알파는 상수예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어, 비의 n은 어, 베타로 수렴합니다. 이런 상황이고, 어, 첫 번째 어, 하러 갑니다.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a의 n 그럼 더하기 b의 n이 있대요. 일반항이 너라는 소리야. 인창고 보니까 가로 안 쳤다고 점수 까더라고. 알겠죠? <laughs> 점수 까니까 가로 치시고. 일반항이 너라는 소리거든요. 그러면 수렴한다는 가정하에서만 얘가 따로따로 이렇게 찢을 수가 있어요. 증명은 생략이야. 대학교 과정이야. limit 인지하면 돼. 아, 그렇겠구나 하시면 돼요. 에이엔에다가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비의 n 이렇게 쓰시면 돼요. 수렴할 때만 찢는 거야. 따라해봐. 수렴할 때만. 명심해야 돼. 수렴 안 하면 못 찢습니다. 찢어놓고 나서 알파 베타로 수렴한다고 했으니 이렇게 쓰러 가는 거예요. 됐죠? 그 다음에 빼기였을 때는 똑같아요. 이게 빼기가 되면 이쪽이 빼기가 될 거고 너는 이렇게 빼기가 됐을 거라고. 이렇게. 근데 수학에서는 반대가 중요해서 여기에 있는 에이엔과 비엔이라는 것이 통째로 시그마처럼 같이 합해서 limit를 때리고 싶으면 두 개가 반드시 뭐 해야 한다? 수렴해야 한다. 수렴해야 찢을 수 있을 거니까 합할래도 수렴할 때밖에 못, 못하는 거예요. 됐죠? 뭐 그런 거 기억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더하기 빼기 했죠? 이제 곱하기 하러 갑니다. n이 무한대로 갔어. a의 n이랑 b의 n을 곱했대요. 얘도 맘대로 찢으면 안 돼. 어떤 때만 찢을 수 있다고? 수렴할 때만. 그거 명심하면 됩니다. 얘가 가정이 수렴했기 때문에 지금 맘대로 찢었던 거야. 곱하기 limit n이 무한대로 갔죠? 비엔이 될 거고 각각 알파 베타로 수렴하니까 이렇게 될 거야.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알파 에이엔과 비의 n을 묶어치기 해서 이렇게 가지고 가고 싶으면 수렴할 때밖에 안 돼요. 됐죠? 수렴할 때밖에 안 됩니다. 증명 없이 받아들이시면 돼. 간편하지 뭐. n이 무한대로 갔어. 비엔분의 에이엔이 있대요. 이렇게. 얘도 이렇게 n이 무한대로 가서 비엔 분의 limit n이 무한대로 가서 a의 n 이렇게 하고 싶으면 찢은 거잖아요. 지금 얘가 이렇게 따로따로 찢었잖아요. 어떤 때만?
수렴할 때만. 명심해야 돼. 수렴할 때만. 그래서 이게 베타분의 알파로 됩니다. 여기에 있는 이 값이 영이면 안 돼. 분모 영이면 되겠어요? 안 되잖아요. 오케이. 그렇게 돼요. 하나가 더 있기는 있어요. 쓸데없는 거. 상수 한 개 붙었을 때는 어떻게 할 거냐. 뭐 이런 거 있습니다. 네 번째. 어, limit n이 무한대로 갑니다. 얘가 에이엔이라는 일반항이 있는데 그 앞에 k 할까요? k라는 상수가 있다는 거야. 상수 취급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여기 n이 무한대로 다가가고 있기 때문에 n이 막 움직이잖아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움직이잖아. n이 변수기 때문에 n을 제외한 모든 문자는 상수 취급하는 거거든요. 됐죠? 상수 취급을 하게 되면 상수는 앞으로 뿅 튀어나갈 수 있어요. 얘는 수렴 발산 여부와 별로 상관없어요. 상수는 앞으로 나갈 수 있어요. 당연해요. 시그마처럼 그런 거니까. 얘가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a의 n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된 거죠? 음, 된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그래서 최종 결론이 이겁니다. 수열의 극한의 문제를 풀 때 항상 연산을 하고 싶잖아요. 수렴하는 놈을 기준으로 연산을 한다. 수렴하지 않으면 연산이 안 되기 때문에 수렴하는 놈을 기준으로 연산을 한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얘가 포인트예요. 수렴하는 놈을 기준으로 연산을 한다. 어, 대표적인 예가 이런 게 있어요. 거기 보기에도 있는데 이런 거 limit n이 무한대로 가. a의 n이 알파로 가겠대. 얘는 수렴한다는 소리고, 그 다음에 조건이에요. 아직 결론은 짓지 않았어. n이 무한대로 가는데 a의 n에다가 b의 n을 뺀 것이 영이더래. 영이더래. 이렇게 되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b의 n이 알파래. 결론도 좀 기억하셔야 돼요. 이거 결론도 기, 기억하셔야 되는데 뭐 이런 얘기인 것 같네. a의 n은 여기 있는 요 앞에 있는 an 있잖아요. 얘는 알파로 반드시 수렴할 거라는 거예요. 수렴해서 두 개를 뺀 것의 일반항 영으로 간다면 뒤에 있는 것도 반드시 어디로 간다? 영으로 가, 아, 뭐 알파로 간다. 알파로 간다. 됐어요? 얘는 어떻게 응용할 수 있냐면 어, 증명을 하기 전에 limit 이제 n이 무한대로 갔어요. 삼 빼기 b의 n이 만약에 영이더래. 이렇게. 근데 b의 n은 수렴하는지 발산하는지 지금 몰라. 모르는데 앞에 있는 삼은 반드시 수렴하지? 그러면 이거를 안다는 거야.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b의 n은 반드시 뭐로 간다? 삼으로 간다. 이걸 안 되는 거야. 이게 참인 명제거든요. 그래, 안 되는 거야. 중요한 건 지금 뭐냐면 이게 왜 참인가를 보이는 게 중요해요. 해보죠. 항상 극한의 연산을 할 때는 수렴하는 걸 기준으로 해보세요 그랬죠. 그러면 b의 n은 수렴하는지 발산하는지 모르고 있는 상태지만 an 빼기 bn은 수렴한다는 게 분명하잖아. 분명하니까 얘를 이렇게 놓는 거야. 씨의 n이라고 하자. an 빼기 bn 이렇게 씨엔이라 하자. 그럼 알고 있는 사실은 씨의 n은 영으로 간다는 걸 알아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씨의 n은 영으로 갑니다. 이 사실을 알아요.
근데 우리가 밝히고자 하는 것은 야, bn 네가 어떻게 되니? 이걸 물어봤잖아. 그 bn을 쓰러 가야 돼. 여기서 bn을 찾으러 갑니다. bn을 찾으러 가면 bn이 an에서 cn을 뺀다는 사실을 알지? 그런데 an 수렴하는 놈이고 cn도 수렴하는 놈이니까 이거 연산 가능한 놈이거든. limit를 때려도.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러 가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bn 정체 밝혀놨으니까 bn의 정체를 알파임을 밝혀보라는 거야. b의 n이 an에서 cn 빼는 거니까 일단 여기까지는 돼요. n이 무한대로 가서 a의 n에서 cn을 빼세요. 근데 an은 알파로 수렴하고 B, 어, cn은 영으로 수렴했잖아요. 둘 다 수렴하니까 찢을 수 있어. 동의하세요? 수렴하니까 찢을 수 있어요. 그래서 an은 알파로 갔고 그 다음에 cn은 영으로 갔으니까 이렇게 쓸 수 있고 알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bn은 알파로 갑니다. 증명 끝 이렇게 하시면 돼. 됐죠? 오케이. 잘 기억하세요. 약간 레벨이 낮은 학교에서는 서술형으로 그냥 낼 수 있습니다. 증명하시라고 꼭 기억하세요. 어, 이제 요 정도 지식을 가지고 거기에 있는 오엑스 문제, 합답형 문제를 하러 갈 거예요. 십구 번이랑 이십 번.
선생님, 저 빨간색으로 쓴 거 되는 거예요?
네. 이거요? 네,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앞에 있는 이 삼이라는 건 삼으로 수렴했지요. 근데 bn은 수렴 발산 여부를 지금 몰랐잖아요. 모르는데 이 사실에 의해서 bn은 삼입니다라고 결정할 수 있다 그랬던 거예요. 이해된 거죠? 오케이, 좋아요. 그 다음에 십구 번. 어, 십구 번 하나씩 그냥 뜯죠. 그냥 다 해버릴게요. 기역. 수렴한지 발산한지 모르네. 에이엔보다 비엔이 크대. 이거 이고 limit n이 무한대로 갔대요. 에이엔이 알파래요. 아, 무한대래요. 이거 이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b의 n은 무한대로 가겠느냐? 뭐 그런 것 같아요. 에이엔이 무한대로 갔죠. 이거 무한대로 간다는 거잖아. bn은 무한대 수밖에 없겠지? 큰 거, 아주, 아주 큰 거보다 더 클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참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어, 니은. 에이엔, 비엔이 다 수렴한대요. 에이엔보다 비엔이 더 크대요. 이거이면 limit를 걸었대. n이 무한대로 갔대. 에이엔이 있고, 어, n이 무한대로 갔대. 비엔이 있대요. 참 거짓? 거짓. 뭐가 빠졌죠? 어, 는. 등호가 빠졌어요. 극한과 부등식의 관계? 됐죠? 얘 들었던 것도 있어요. 이게 일에서 먼지를 뺀 거, 일에서 먼지를 더한 거, 너를 비교해보면 오른쪽이 확실히 크죠? limit를 때리면 둘 다 일이잖아. 그러니까 등호가 붙을 수 있다. 기억나세요? 응, 응, 응. 그래. 중요한 예예요. 잘 기억하시고. 디귿. 음, limit.
N이 무한대로 갑니다. A의 n, bn이 영이래요. 영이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갔어? 이게 좀, 이게 좀 그래. 영 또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가서 bn이 영이래요. 참일까 거짓일까를 따질 때 약간 애매하다 싶으면 한번 안 된다고 생각해서 반례를 찾아보는 것도 방법이 될 수도 있어요. 안 된다고 생각해서 반례를 찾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런 반례 있다. 이거 유명한 반례다. 에이엔이라는 수열이 있어요. 이게 일, 영, 일, 영 이렇게 간대. 비엔이라는 수열이 있대요. 얘가 영, 일, 영, 일 이렇게 간대. 그러면 에이엔, 비엔 곱하면 전부 다 빵이죠. 그죠? 전부 다 빵이니까 얘는 빵인 게 분명하죠. 분명한데 에이엔 영으로 가느냐? 아니야. 진동 발산에. 비엔 영으로 가느냐? 아니야. 진동 발산에. 그러니까 얘는 거짓이겠죠. 할 수 있겠어요? 오케이. 그렇게 판단하면 됩니다. 약간 애매하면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또 판별할 수 있는 방법 있어요. 근데 그거는 좀 이따 보고요. 일단 이렇게 설명할게. 괜찮아? 까지 됐어요? 오케이. 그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이십 번 limit 기역이죠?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a의 n은 알파야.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b의 n은 빵이래. 둘 다 둘 다 수렴하네요. 기쁜 놈이죠 뭐. 연산 가능한 놈이니까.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에이엔과 비엔을 곱하면 영입니까? 그랬어요. 둘 다 수렴하기 때문에 찢을 수 있어요. 그죠? 찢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찢으면 알파고, 이렇게 찢으면 영이고, 두 개끼리 곱할 거니까 영이라고 볼 수 있겠죠? 참입니다. 기역은 참이고. 그 다음에 니은. 방금 했죠? 참, 거짓. 니은, 니은, 니은. 참. 되죠? 증명했잖아요? 오케이. 참입니다. 참이고 디귿 별, 디귿 별.